네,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해무 속에서 경구역을 맡으셨던 유승목 씨가 다른 지금 영화 촬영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셨어요. 너무 함께하고 싶으셨는데 아마 지금쯤 생중계를 통해서 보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유승목 씨도 여기 함께하고 있다라고 저희 생각하겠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이 두 감독님께서 극찬, 특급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 캐릭터 형성을 보시니까 어떠세요, 문성근 씨?
제일 우리들 중에서 이렇게 녹아들기 쉽지 않았던 사람이 저하고 이제 유천 씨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제 김윤석 배우가 영화 속에서도 이렇게 카리스마가 강하지만 현실에서도 굉장히 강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같이 어울려 갈 수 있도록 처음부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더라고요. 특히 유천 씨 경우에 이제 역에 대한 고민도 많았겠지만 이 현장의 분위기가 하루 찍고 잠깐 찍고 자기 컷 끝났다고 집에 가는 게 아니라 계속 같이 섞여 있으니까 이 몸 전체를 담아 넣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어울려진 결과가 나와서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딱 봐도 배우분들의 호흡이 참 좋았다는 게 영화 속에서도 느껴지지만 이 자리에서도 아주 훈훈하게 느껴지고 있거든요. 김윤석 씨 어떻습니까? 캐릭터 형성 보니까 촬영할 때 생각 많이 나실 것 같아요.
예, 좀 짠한데요. 예, 마지막 한예리 양의 그 표정을 보니까 또 굉장히 짠하고, 네, 예.
생각나서, 예. 좀 전에 문성근 씨 말씀을 들어보면 영화 속에서만 선장이 아니라 실제로도 이렇게 잘 보듬어주고 분위기를 이렇게 책임져 주셨다는데 어떠한 사명감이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아, 다행히 진짜 뭐 여기 유천군을 빼고 나머지 배우들은 다 연극 배우 출신들이에요. 그래서 뭐 위계질서는 한 방에 다 정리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빈말이 아니라 이렇게 형제 같은 느낌이 드는 현장은 저는 처음이었습니다. 네, 처음이었고, 또 이 영화의 특성상 같은 공간에 바다 위에서 배 한가운데는 갈 데가 없잖아요.
그렇죠.
계속 같이, 어떤 때는 뭐 어떤 사람은 또 다음 장면에는 또 안 나오고 이러는데 저희는 거의 같이 나왔거든요.
가족이 될 수밖에 없네요.
예, 같이 계속 살았고, 또 박유천 군이 여러 뭐 아이돌 스타인지는 모르겠으나 <laughs> 정말 유천 군은 저희와 함께 완전히 녹아들었어요.
예.
그래서 의외로 능글능글하고 어른들 가지고 잘 놀고, 예, 뭐 군대를 가도 뭐 상관들한테 잘하고 잘 살 것 같아요. 예, 예.
극찬인데요, 극찬인데요. 예.
자, 유천 씨 마이크 좀 잡아주세요.
예, 예.
어땠어요?
네?
형님들과 함께한 이 촬영 잘들 챙겨주셨을 것 같은데 가족처럼.
예. 네, 굉장히 여러 부분에서 저를 굉장히 많이 챙겨주셨고요. 진짜 진짜 저에게 첫 영화여서가 아니라 영화 해무는 진짜 저에게 많은 걸 알려주고 많은 걸 느끼게 해준 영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평생 잊지도 못할 것 같고, 그리고 그 첫 영화를 또 이렇게 훌륭하신 선배님들과 같이 했다라는 부분이 너무 영광인 것 같아요. 네, 너무 행복합니다.
네, 진짜 사실 네, 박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함께 한다는 것만으로도 참 많은 걸 배웠을 텐데 특히나 이희준 씨 지금 눈빛 보니까 예, 지금 왜냐면 이게 서열대로 이렇게 앉으셨는데 원래 제일 무서운 게 바로 윗선배잖아요.
예.
이희준 씨가 굉장히 잘 챙겨줬을 것 같아요.
초반에는 의외로 좀 너무 그런 카리스마적인 모습이 굉장히 있어서, 아, 의외라는 게 아니라 약간 좀 굉장히 부드러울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카리스마. 응.
그런 이미지가.
그동안 역할이, 그죠?
네네네. 근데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무슨 말을 그렇게 마무리를 줘요? 예.
<laughs> 근데 참 형님한테 좀 고마웠던 거는 진짜 연기에 대해서 많이 오히려 물어봐 주시고, 예, 그러니까 어떤 거 같아?
유천 씨한테
네 생각은 어때? 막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질문을 저한테 유도해내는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도 같이 고민하면서 저도 그 고민을 함께 해서 너무 좋았죠. 네.
고민을 함께한 형제 같은 예, 이희준 씨. 자, 그런가 하면 실제 뱃사람을 방불케 했던 김상호 씨.
예.
아니, 의상이 어떻게 저렇게 잘 어울리시죠?
저게 예, 우리 의상 팀장님이 저희들 의상을 만들기 위해서 어촌을 되게 많이 돌아다니셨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옷을 입고 저희들이 촬영을 바닷가에서 한 게 아니라 바다 한가운데 들어가서 했거든요. 아침에 눈 뜨면은 배를 타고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배를 타고 들어가면 바지선이 있는데 거기에 내려서 촬영을 했습니다. 첫 바지선 촬영 날 제가 거기 도착했는데 저기 우리 일을 도와주신 어르신들 몇 분이 저를 보고 저 사람 저 배우인가? 저 어디 배에서 데려왔어? 라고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물론 그 말은 배우로서 상당히 기분이 좋은 말이죠. 제가 일단 뭐 저기 뱃사람처럼 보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장점이 되니까 상당히 기분 좋죠.
그쵸.
<laughs>
캐릭터적으로 완전 성공한
그렇죠. 아주 좋습니다.
의상도 본인 의상 같아요. 원래 평소에. <laughs> 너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떤 역할을 맡으셔도 싱크로율이 거의 100%인 김상호 씨입니다. 한예리 씨 지금 아주 다소곳하게 예쁘게 웃고 계신데요. 그 두 분은 예고편 보니까 유천 씨랑 예리 씨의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러워요.
네.
네.
<laughs> 네, 그렇게 잘 찍힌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네.
혹시 한예리 씨, 해무에서 저희가 아직 영화를 못 봤지만 러브라인을 기대해도 되는 겁니까?
네. 네. 아, 네, 홍홍한 러브라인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무슨 러브라인이요?
홍홍한 러브라인?
홍홍한 러브라인이요?
예, 아, 네.
홍홍홍.
<laughs> 홍홍해, 홍홍해.
그러면 엄청난 러브라인인데요. 어떤 분이랑 러브라인인지 좀 힌트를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아마 제 옆에 계신. <laughs>
옆에 계시는 이준 씨.
삼각관계예요.
삼각형.
영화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예, 너무 기대된다.
결국 선장을 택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교란작전 펴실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울 것 같아서 제가 사진 한 장을 입수했습니다. 어떤 사진인지 주시죠. 자, 지금 사진이 실루엣으로만 살짝 보이는데도 지금 많은 분들이 굉장히 놀라셨습니다. 자, 지금 남성분은 박유천 씨 같고요.
저 아니에요?
이희준인데? 이희준?
이유천 씨인가요? 아, 그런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문성근 씨 같기도 하고요. 예.
저는 아니네요.
김상호 씨는 확실히 아닙니다.
아니, 저 김상호 씨가 지금 여자 가발 쓴 것 같아요.
아, 뒷모습이 김상호 씨였어요.
그럼 유천 씨하고 상호 씨구나. 아.
아, 제가 알기로는 영화가 청소년 관람가 청불 김상호 씨 때문이었군요.
의심스러운데요?
아, 자, 이 사진 설명 누구한테 부탁드릴까요? 지금 모습이 보이는 박유천 씨, 한예리 씨가 해주시겠어요?
네, 아. <laughs> 무슨 설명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네, 네, 그 장면 맞고요. 네.
예.
<laughs>
NG가 있었나요? 없었나요?
다행히 뭐 너무 빨리 끝나지 않았나요? 네.
지금 굉장히 아쉬워하는 한예리 씨의 모습.
유천군 팬들 두려워하고 있어요, 지금. 빨리 안 끝난 걸 알고 있는데.
아니, 저렇게 시작해서 좀 더 진행이 됐는데 그 부분 사진을 못 구하셨네요.
아, 궁금해. 아, 궁금해. 자, 과연 오늘은 말씀드릴 수 없지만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영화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중요한 건 이 전진우 속에서 사랑이 피어났다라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 정말 대단합니다. 저 사진 한 장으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네요. 저는 촬영도 안 했는데 왜 제가 땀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아, 좋겠다, 한예리.
뭐 저기 우리 동식 역을 맡은 박유천 씨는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네, 네, 네. <laughs> 아, 네, 사진 오랜만에 봤는데, 아니, 사진을 오랜만에 본 건 아니고, 그 장면을 이제 오랜만에 봤는데요. 네.
저기 정리해서 내일 말씀해 주시겠어요? 지금 굉장히 당황하셨어요.
아니, 키스신이어서가 아니라 굉장히 그 당시 그 애틋함과 그 순수한 그 마음들이 좀 느껴져서 굉장히 좀 뭉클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마 8월 13일이 되면 저희도 함께 모두 그 뭉클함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야기를 지금 쭉 들어보니까 이분들 가족의 이 끈끈한 우정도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전진호 속에서의 사랑도 저희가 느낄 수 있는데요. 이 7명의 배우분들께서 이 작품에 얼마나 많은 애정을 갖고 있는지가 가장 많이 느껴집니다. 자, 해무하면 빼놓을 수 없는 분들이 또 있죠. 2003년 개봉해서 한국 영화사의 한 획을 그은 살인의 추억, 다들 기억나시죠? 그 바로 살인의 추억의 스토리를 탄생시킨 봉준호, 심성보 명콤비인데요. 자, 두 사람이 선보일 시너지에 대한 엄청난 기대가 이미 모아지고 있습니다. 두 분의 시너지를 살인의 추억 명콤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